제가 형제를 살리겠습니다.
매일 아침 상쾌하게 시작하고 싶은데, 매일 밤은 평온하게 잠에 들고 싶은데, 머리 감을 때마다 느껴지는 심각함, 상처 입은 머리카락과 영혼에는 필메그. 아, 난각막, 음, 난각막, 난막, 난 난감하지만 난각막이 알껍질, 이 안에서 생명이 태어나잖아요. 그만큼 영양덩어리인데 이걸 머리에 바르면 얼마나 좋겠어요. 아니, 그렇게 쓰지 말고 샴푸로 쓰시라고, 샴푸로. 필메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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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메-ㄱ, 필메-ㄱ, 필메-ㄱ.
아, 난감하네 진짜 난각막.